학점은행제로 백육 점을 만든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가능할까? 어떻게? 나도 할 수 있을까? 오늘 영상에서는 학점은행제 백육 점이라는 숫자가 갖는 의미와 그게 여러분에게 어떤 기회를 줄 수 있는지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학점은행제는 쉽게 말해 대학 졸업장이 없어도 학위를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교육부에서 인정하는 정식 제도고요. 전문대 졸업, 자격증, 독학사, 온라인 강의 등 다양한 방법으로 학점을 쌓아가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백육 점. 그냥 백육 점이 아니라 누적된 학점이 백육 점이라는 뜻이에요. 보통 전문학사 학위는 팔십 학점, 학사 학위는 백사십 학점이 필요한데 백육 학점이면 이미 학사 학위의 칠십오 퍼센트 정도를 달성한 상태인 거죠. 그렇다면 이 백육 점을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보통은 이렇게 구성돼요. 온라인 수업 삼십 학점, 자격증으로 삼십 학점, 전적대 학점으로 이십 학점, 그리고 독학사나 시간제 수업 등으로 나머지를 채우는 방식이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죠. 나는 대학을 중퇴했는데 괜찮을까? 지금 직장 다니느라 바빠서 힘들 것 같은데. 하지만 실제로 직장인, 주부, 군인, 삼십 대 사십 대 분들도 학점은행제를 통해 학위는 물론 편입, 자격증, 공무원 시험 응시 자격까지 갖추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무작정 시작하면 시간 낭비, 돈 낭비할 수 있어요. 반드시 자신의 현재 학점, 이수한 자격증, 목표 학위를 분석해서 학습 설계를 먼저 해야 합니다. 학점은행제는 단순한 학점 채우기가 아닙니다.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백육 점, 결코 쉬운 숫자는 아니지만 불가능도 아닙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도 학점은행제로 당신만의 백 점 넘는 인생을 만들어 보세요. 더 많은 정보와 꿀팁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